오늘도 기가 막힌 날씨네. 이야, 장마 중에는 이런 하늘이 많이 나오는 모양이에요. 아, 오늘 25년도 6월 30일 날, 6월의 마지막 날, 25년도 180일째 되는 날. 아, 아따야. 아주 그냥 마음이 아주, 아주 싱숭생숭하구만. 아, 이야. 바다 지평선에서부터 수평선에부터 올라오는 수증기하고 합쳐져 가지고, 야, 구름이, 이런 거는 뭐 또 양털 같기도 하고. 멋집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전 11시에서 12시 되어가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기온은 상당히 뜨겁습니다.